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신내의원의 신경과 의사 이상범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파킨슨병이 무엇인가요?
파킨슨병은 주로 떨림, 뻣뻣해짐, 동작이 느려지는 운동 증상이 나타나는 병입니다. 우리 머리 안에 뇌에서 도파민을 만들어내는 흑색질이라는 부분이 점점 사멸해가면서 생기는 병입니다.
파킨슨병의 특징적인 증상은 무엇인가요?
네, 주로 편한 자세로 있을 때 나타나고 움직이면 사라지는 떨림 증상, 몸의 행동이 느려지는 서동증 증상, 근육이 뻣뻣해지는 강직 증상, 몸의 자세를 유지하지 못하고 쉽게 넘어지는 자세 불균형 증상, 이렇게 네 가지를 사 대 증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울증, 불면증과 같은 정신적 증상도 나타날 수 있고, 저혈압증, 변비, 소변이 너무 자주 나오거나 잘 나오지 않는 배뇨 증상, 피로함, 근육통증 등과 같이 애매모호한 증상으로 시작되기도 합니다.
처음에 어떤 증상이 나타났을 때 병원에 가야 되나요?
네, 아까 말씀드린 사 대 증상을 느끼고 병원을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지만 피로하거나 팔다리 통증이 있거나 묵직한 느낌이 꼭 관절염 신경통과 비슷해서 여러 병원을 전전하시다가 신경과 의사에게 진료를 받고 파킨슨병으로 진단받으신 분들도 많으세요. 따라서 사 대 증상이 나타날 때는 물론이고 통증이나 이상한 감각 증상이 여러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도 이상이 없고 잘 안 낫는다고 할 때는 신경과 의사를 찾아서 진료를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파킨슨병은 치료가 가능한가요?
아, 네. 근본적으로는 치료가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파킨슨병과 비슷한 다른 질환들을 잘 감별할 수 있는 신경과 의사에게 꾸준히 치료를 받게 되면 증상을 낫게 하고 충분히 건강한 삶을 되찾게 할 수 있습니다. 파킨슨병의 치료에는 약물치료, 운동치료, 수술적 치료가 있습니다. 먼저 약물치료의 경우에는 가장 효과가 뛰어난 도파민 약물, 즉 레보도파가 있습니다. 그런데 레보도파 약물은 오랫동안 투여하다 보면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고, 이럴 때는 이 약을 꾸준히 처방해준 신경과 의사가 세심하게 조절해야 좀 더 긴 시간 동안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킨슨병 환자는 신경과 의사와 지속적으로 긴밀히 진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굳어진 근육과 관절을 풀고 운동량을 증가시키는 운동치료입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체조, 걷기, 수영, 본인이 좋아하고 체력에 맞는 운동을 매주 삼 회에서 오 회 정도 규칙적으로 시행하면 좋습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하시는 것보다 조금씩이라도 규칙적으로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수술적 치료에는 각종 약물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나빠지는 경우 고려할 수 있는데요. 수술의 장점과 단점 등 생각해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담당 신경과 의사와 충분히 상의하셔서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